소박한 나무 위에 화려하게 수놓아진 매혹적인 칼. 우리만의 문화유산 낙죽장도를 만나봅니다.
옛 선조들이라면 누구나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호신용이나 충절용으로 지녔다던 전설의 검 낙죽장도. 이 낙죽장도를 만드는 곳이 지리산맥 어딘가에 있다고 하는데요. 이 명검이 탄생하는 현장, 함께 가보시죠.
네, 어, 낙죽장도의 의미는 상당히 많은데, 어, 사군자, 세한사무, 어, 이렇게 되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 우리 조상들이 세계 어느 민족보다도 어, 여기다가 글을 써서 어, 가지고 다녔다는 것, 세계 그 뭐랄까 학문을 연구했다라는 것을 아마 나타내는 어떤 증거지 않느냐.
낙죽장도는 손잡이와 칼집이 대나무로 돼 있는데요. 대나무라는 재질의 특성을 살려 표면에 시나 문장을 새기거나 그림을 그려 넣어서 화려함과 깊이를 더한 것이 특징입니다. 삼국시대부터 만들어 사용했을 정도로 그 역사도 깊은 우리의 전통문화라고 하는데요. 지금의 장인을 통해 그 천년의 명맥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문학작품을 새겨넣은 칼은 세계에서 낙죽장도가 유일하다지요. 누구의 손에 들어가느냐에 따라 선과 악이 나뉘는 게 칼의 이치라는데, 낙죽장도는 장인의 손을 만난 덕에 아름다운 예술로 거듭나는 셈입니다.
복구해 놓은 것 같습니다. 음, 여기 칼날만, 예, 김삿갓이 쓰셨던 칼날인데
낙죽장도의 주재료인 대나무. 겨울에만 채취한 것을 오, 육 년 동안 말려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도 칼로 거듭나는 대나무는 많지 않다지요. 우리 칼은 일반적인 칼에 비해 날카롭지 않은 곡선이 특징. 낙죽장도는 해를 주는 칼이 아니라 절개를 지키기 위한 칼이었음을 말해줍니다. 선비의 기개를 담은 낙죽장도. 이제 가장 까다로운 작업이 남았습니다. 점 하나라도 잘못 새기면 모든 것이 원점으로 돌아가기에 온 몸과 마음으로 진행되는 작업이죠.
인두로 하나하나 새겨넣는 저 손끝. 그 아래로 한 글자 한 글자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렇게 해서 탄생하는 것이 바로 한자루의 칼, 낙죽장도입니다.
대나무를 채취하고 말리는 과정까지 생각하면 이 검이 탄생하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최소 육 년. 명품이란 게 이런 것 아닐까요? 자랑스런 우리나라의 명품 낙죽장도의 아름다움이 널리 알려지길 바랍니다.
우리의 문화유산이 맥을 잇는 곳, 장인의 고장. 이곳은 곡성입니다.